땅에서 구속받을 인격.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로 오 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은 땅에서 구속받을 인격이란 데 대해서 잠깐 말하겠어요. 땅에서 구속받을 인격이라. 온 세상이 다 망하는 세상에서 죽지 않고 구속받는 인격이라 그 말입니다. 알겠어요? 우리 이번 호소는 그거야요. 우리가 완전한 단체가 이루어지려면 인격 문제예요. 아무리 지도자가 이래라 저래라 그래도 그 인격이 안 되면 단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단체라는 건 억지로 되는 단체가 없고 인격으로 하나가 되는데 공산당은 단체가 잘 됩니다. 왜냐 할 것 같으면 그건 말짱 아예 죄악의 왕이니까 죄진 사람들 갖다 놓고 곧잘 단체시켜요. 공산당 단체 만들기가 더 쉬워요. 우리 단체가 더 쉬워요? 공산당은 죄악의 왕이니까 거짓부리 대왕이니까 거짓부리 하는 놈들 갖다 놓고 곧잘 뭐 거짓부리 하라고 시킨단 말이요. 거짓부리 하기 좋아하는 놈들 모아다 놓고 거짓부리 하라면 좋아요? 안 좋아요? 도둑놈들 모아다 놓고 남의 것 뺏어 먹자 그러면 예, 그러잖아요. 오늘이라도 여기 서울 사람 모아다 놓고 나라에서 우리가 명령하노니 저 부잣집 가서 그저 때려 먹어도 죄가 아니다. 아무 부잣집에 가서 떨어먹어라 그러면 예. 고맙습니다. 와, 그렇소? 안 그렇소? 오늘이라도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그래봐요. 청와대 대통령이 나라의 명령이니 실업자들 쭉 데려다 놓고 너희들에게 특허를 준다. 아무 부잣집에 가서 때리고 뺏어 먹어도 내가 죄라 안 그러고 허락하니까. 그래 놓으면 단체가 돼요? 안 돼요? 뭐 승기가 나서 그래 그런 단체는 쉽단 말이야요. 그렇지요. 그건 유황불로 들어갈 단체지요. 그러나 구름 타고 올라갈 단체는 참 어려워요. 죄악의 단체가 몽땅 몰살당하는 땅에서 이 몸이 구속받으려면 내게는 죄가 없어야지. 거짓말하는 단체가 몽땅 다 쓰러지는 날에 살려면 내게는 거짓말이 없어야지. 음녀화된 세상이 몽땅 망하는 세상에서 살려면 내가 음녀가 안 돼야지. 여러분들 덮어놓고 주님 재림만 고대하지 말고 주님 재림하는 날은 죄 많은 사람 다 죽여버리는 날이죠. 그날에 내가 올라가려면 내가 죄가 있으면 되겠소? 주님 재림하는 날은 거짓부리 하는 사람 몽땅 죽이는 날인데, 그러니까 나는 지금 오늘 주님 올까봐 걱정입니다. 오면 내가 볼 때는 우리가 몽땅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 시간 주님 오면 올라갈 것 같소. 그래서 우리 이거야요. 우리 단체가 지금 부흥단이 안 나온다고 자꾸 그러지 마시오. 구름 타고 올라갈 사람이 돼야 부흥단 되지. 그전엔 부흥단 안 됩니다. 죽어 천당 가는 부흥사는 되기 쉬워도 살아서 들림받는 부흥사는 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기 부흥단이 잘 안 됩니다. 적어도 청와대를 뚫고 들어가려면요. 하늘로 구름 타고 올라갈 사람이라야 들어가지 못 들어갑니다. 지금 난 그러게 저 유감한 말이지만 말이요. 우리 교회 그 여집사들 댕기면서 자꾸 따라 댕기는 것 보면요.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이 나요. 참 걱정스러워요. 이런 정도 가지고서 어떻게 상대가 되느냐. 이거 도저히 안 되겠는데 말이야. 이게 적어도 정치인을 만나서 가마를 주려면 우리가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야. 그래 지금 여러분들 역사 안 일어난다 그러지 말고 단체가 안 일어나는 것을 염려하라고요. 단체. 우리 여기 온 단체요. 단체가 될 자격이 아직 안 됐단 말이요. 우리 단체라는 건 땅에서 구속받을 단체죠. 죄인을 용서할 때 구속받는 단체요. 죄인이 다 죽는 날에 구속받는 단체요. 이 땅 사람들이 말짱 통곡하는 날에 구름 타고 올라가는 단체인데 서울 사람이 그때 아우성치지요. 죽는다고 야단치면서 계시록 길장이 그랬소? 안 그랬소? 주님이 구름 타고 올 때는 이 땅의 모든 족속이 어떻게 해요? 통곡이야. 남이 다 통곡하는 날에 올라갈 사람이야. 알아요. 그 단체가 우리가 지금 말하는 단체가 아닙니까? 말짱 모두 통곡하는 날에 우리는 구름 타고 올라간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럼 이 단체가 되려면 우리가 지금 이 인격 가지고 잘 됩니까? 먼저 부흥단 세 사람 세워봐라. 내 세워봤어요? 세 사람 세워봐라 그래요. 내 세워놓으니 말짱 빵점 맞아요? 안 맞아요? 그게 무슨 꼴입니까? 세 사람이 안 맞아. 셋이 다 제가라끔 굴어먹는데 그게 어디 그걸 본다면 아직 멀었다는 것 아니야요. 셋 가운데 원 둘이라도 단합이 돼야지. 셋이 제가라끔 놀아나는데 말할 거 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역사는 이번에 구름 타고 올라갈 단체가 나오는 게 큰 역사야요. 이런 호소하는데 벌써 어드런 분은 얼굴 보면 알아요. 얼굴에 압력이 꽉 차서 맥을 못 추고 우리 앞에 큰 환난이 있사오니 벌써 보면 알거든요. 여기 잡아당기는 게 있는지 없는지 이마가 부연히 억지로 지금 그러면 호소하는 단체도 못 되는 우리들이 어떻게 공산당과 싸우는 단체가 되겠느냐? 달라는 것도 단체가 잘 안 되는데 공산당과 싸우는 단체가 돼? 이게 뭐 턱이 됩니까? 주고 싶은 아버지 앞에서 달라는데도 단체가 잘 못 되면서 공산당과 싸우겠다고? 턱이 있어요? 턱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라고요. 첫째로 여자로 더럽히지 않아야 된다. 그랬단 말이요.
그게 인격이야요. 더럽히지 않는다는 것, 여러분들 더럽히지 않는 인격 가지라고요. 자, 최고의 인격은 더럽히지 않는 인격이죠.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않는다. 우리 주님 올 때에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 주사 굳세게 합소서. 그럴까요? 안 돼요. 오늘이나 그 노래 부르려면 부르지. 주님 올 때는 어디다 대고? 암만 똥에다 갖다 뒹굴어도 똥이 그 속에 안 들어가는 자 봐요. 여러분들 바닷물이 짜지만 산 고기가 짜집디까? 짜져요. 그거 왜 안 짜져? 그 뭐이 있어서? 생명이 있어서 그놈이 이상하죠. 바닷물을 먹고 크는데 이놈이 짜지 않아요. 그렇게 짠 바닷물에 원 하나 들어가지 않았거든. 그게 뭐냐 할 때 그 속에 생명이 있어 그렇다 말이야요. 그럼 여러분들 예수의 생명이 충만하다면 이 음료 세상에 암만 있어야 더러워질까요? 여러분들 이러면 어디래요? 나 만나서 서로 호소할 때는 마음이 좀 좋다가도 따로 나가서 저 외딴 데 가서 불신자들 만나면 마음이 복잡해진다면, 압력이 들어온다면 그거 자격이 있습니까? 자격이 없어요. 그게 더럽히지 않는 거요. 근본에 생수가 없는 우물은 흙덩이가 떨어지면 이내 뽀얗게 흐려져도 팡팡 솟아오르는 샘물은 아무리 돌 아니라 흙을 삼태기로 갖다 집어넣어도 슬쩍 나가고 마는 거요. 그렇지요. 하늘로부터 은혜가 항상 머리 위에 쏟아져 내리는 생활은 흙덩이 아니라 똥덩이를 집어넣어도 슬쩍 지내 내려가는 거요. 지금도 우리 생수의 근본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지금 내립니까? 안 내립니까? 언제나 머리 위에 닿아야 돼요. 내가 지내보니까 그래요. 별 수 없어요. 마음의 불덩어리가 왕왕왕 붙기 전에는 죄 또 들어오는 거야요. 천상 뭐가 내려와야 돼. 나 오늘이라도 이 시간에 은혜가 안 내린다면 죄가 또 붙는 거요. 별 수 없어요. 인젠 그거라니까요. 아무리 나뭇가지가 진액을 많이 받았지만 진액 못 받으면 오늘 이 시간도 시들어지죠. 그러면 그와 같이 난 그거야요. 오늘이라도 이뢰자 머리 위에 은혜발이 내려오지 않는다면 이뢰자 도로 죄짓습니다. 별 수 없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낼 때 하나님의 역사를 받지 않고는 마귀한테 백전백패하게 낸 게 사람이야요. 하나님 그 잘못 냈지요. 그것이 뭐냐 할 때 그래서 우리가 마귀와 아무리 싸워도 마귀의 세력이 내게 와 피해를 못 준다는 그 사람은 왕이야요. 하나님 그 잘못 냈지요. 그것이 뭐냐 할 때 그래서 우리가 마귀와 아무리 싸워도 피해를 못 받게 냈다면 저마다 다 왕이죠. 그럼 왕 사태가 나서 뭐 왕이 그렇소? 안 그렇소? 그러니까 사람을 낼 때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죄를 못 이기고 자기 힘으로는 마귀를 못 이기게 낸 게 사람이야요. 죄만 마귀만 이기면 왕이란 말이야요. 알아요?
자, 일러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도움을 받아야만 마귀를 이기게 냈단 말이요. 그렇게 냈다는 게 틀림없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담 하와 둘이 빵 하고 넘어졌어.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이라는 건 이건 벌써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않으면 하늘로 올라갈 자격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좀 더러워질 때가 있습니까? 뭐이 아무리와 문대기야 까딱도 없습니까? 어디 한번 말해봐요. 또 더러워지죠? 나빠지죠? 그러니까 안 됐단 말이야. 절대 더러워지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것이라. 여자로 더불어 더러워지지 않는 인격이라면 오늘이라도 구름 타고 올라갈 인격이라요. 여자라니까 여기 또 뭐 여자 아니요? 아주 여기 여자 귀신, 음녀 귀신이야요. 음녀 귀신. 이 세상에 음녀 귀신이 꽉 찼소? 안 찼소? 음란 귀신이 꽉 차버렸어요. 사상 음란, 육의 음란, 음란 귀신이 서울 바닥에 꽉 차버렸어요. 지금. 여러분 눈 뜨고 볼 때 저 속에는요, 음란 귀신이 그저 꽉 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상적으로나 몸으로나 음란 귀신의 피해를 당하지 않으면 오늘이라도 구름 타고 올라갑니다. 음녀란 그거야요. 또 이렇게 맘먹지 말라고요. 이건 더블유씨씨 가입하지 말란 말이야. 더블유씨씨만 음녀요? 난 더블유씨씨 가입 안 했으니깐 뭐 더럽히지 않았어. 그러곤 속에 음욕은 그냥 가지고 다니고. 그럼 더블유씨씨 가입 안 했다면 뭐 다 올라가겠네? 아이씨씨씨는 다 올라가겠네? 그럼 뭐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은 다 올라가겠네. 자, 안 믿는 사람들 더블유씨씨 가입했소. 그게 아니야요. 지금이 말짱 음녀라니까 세상은. 난 이렇게 봐요. 자, 일러봐요. 변화 승천할 사람 내놓고는 몽땅 다 음녀 마귀에 속한, 음란 마귀에 속한 사람들이요. 그럼 여러분의 지체 속에 음욕이 발생을 하고 더러운 마음이 생긴다면 여러분들 아직까지 공동묘지 갈 몸이라요. 사상적으로 벌써 우리가 타협이 있대도 벌써 공동묘지 갈 사람이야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 음녀적인 그 세력이 사상이나 몸으로 침투 못하게 돼야 그 사람이 변화 승천할 자격이 있다. 그 말이야요. 자, 아무리 음녀 세상에 나와 싸워도 조금도 안 더러워지는 사람끼리 단체가 돼야 공산당과 싸운다 그 말이야요. 보는 것이 음란 세상이요, 듣는 것이 음녀 세상이요. 전부 이 세상은 음녀 세상입니다. 이것이 그랬어. 우리 오늘부터는 절대로 음녀로 더불어 더럽히지 않는 인격을 가지자 그 말이야요. 그러고 정절이 있는 자라 그랬단 말이요. 정절. 지금 전 이렇게 봐요. 하나님께서 이 마귀를 내보내는 것은 절개가 있나 없나.
검열해보기 위해서 내보냈지요. 그저 마귀에게 허락했습니다. 너 절개를 빼앗아봐라. 특허받았습니다. 마귀야 극도로 더럽혀봐라. 말짱 마귀가 허락받았어요. 그 암만 절개 뺏을라 그래도 절개 안 뺏긴다면 그 사람은 오늘이라도 구름 타고 올라갈 사람이야요. 정절이 있다 그거요. 그래서 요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기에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라. 이 순종이거든요. 이것도 어려운 거야요. 여러분 꼭 주님 하라는 대로 꼭 순종 다 하겠습니까? 그저 예수님 가자는 대로 어디든지 따라가면 그 사람 올라갈 수 있어요. 골고다와 겟세마네도 어디든지 예수가 가자는 대로 다 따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그 사람은 예수와 같이 올라갈 자격이 있지 않겠나 그 말이야요. 평안하면 따라가다가 골고다는 가지 말아야지요. 만일 주님께서 우리를 끌고 갈 때 대접받고 환영받고 밥 잘 먹고 옷 잘 입고 거덜거리는 데만 따라가다 데려 올려간다면 다 따라가겠는데 자, 자 이놈의 것 골고다로 끌고 갑니다 그려. 겟세마네로 끌고 갑니다 그려. 그러니 이걸 따라갈 수가 있어야지. 평안할 때는 기도가 곧잘 되더니 겟세마네로 끌고 가니 잠만 온다 말이야. 원망이 나와요. 자, 일러봅시다. 보리떡 걷어먹고 배부를 때는 곧잘 따라왔더니 영생의 생명떡 먹으라니 다 간단 말이요 참. 그런데 우리 주님의 인도가 말이요. 그저 이렇다면 다 되지요 왕이? 환영받고 대접받고 밥 잘 먹고 옷 잘 입고 고이고이 갔다가 하늘로 올라간다면 다 올라가는데 이거 그렇게 안 되느라고 인간으로는 갈 수 없는 길을 가자는 거야. 이거 참. 우리 주님 합당치 못하죠? 어디든지 따라가겠소. 난 잘 못 따라가겠수다 아직까지. 그래서 그저 난 못 따라갈까봐. 그래서 그저 항상 기도해요. 왜? 위에서부터 잡아당기는 힘이 아니면 못 가겠어요. 오늘도 위에서부터 잡아당기는 것 내려오지 않는다면 난 못 가겠습니다. 못 가요. 팍 쓰러집니다. 나 오늘이라도 내 머리 위에 내리는 잡아당기는 힘이 없다면 난 팍 쓰러져요. 못 따라가요. 난 이 몸도 못 따라가요. 팍 쓰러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그저 장줄 매달리는 겁니다. 정말 저는요 그거요. 어저께 한번 본때를 보이는데요. 또 얘기합니다. 제가 어저께 이 말하면 누가 미안하지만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번에는 호소 많이 하려면 뭘 좀 잘 먹는 것이 좋겠어요. 그래 밤에 일어나서 어떤 집사님이 아주 뭐 아주 영양 좋은 거라고 가져온 게 있거든요.
아주 먹어보니 맛이 좋거든요. 그런데 배가 아파요. 오 주여. 그 다음엔 아무렇지도 않아요. 배도 아프지 않고 에이 이래서 어저께부터는 난 인제 영양제고 무슨 제고 뭐 그까짓 거 하하. 인젠 그저 잡아당겨야 되겠다. 그래서 그저 아야 손톱만 치도 영양제는 내가 갖다 준대도 아야 대롱대롱 매달릴 판입니다. 인제는 까진 놈의 거 주님께로부터 오는 힘이 아니면 아 쓰러질 이 지렁이 같은 놈의 자식이 강단에 서서 인도하고 있습니다. 나 오늘이라도 우리 주님이 보내주는 거 아니라면 아 이 몸도 강단에 못 써요. 쓸 물건이요? 쓰지 못할 물건이요. 어디 판단 좀 해달라고요. 그게 못 쓸 물건입니까? 영양제도 못 먹고 아무것도 못 먹고 비지나 조금 먹어야 되고 누꼬리나 조금 먹어야 되고 그다음에 그 몸 난 이거야요. 영적으로나 몸으로나 또 보시오. 지금 내가 뭐 연구할라 그러면요. 이보여 전 그러게 지금 야단났어요. 뭘 꼭 내가 머리 써서 연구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아뜨가뜨하게 만들어 놔요. 이거 야단나지 않았습니까? 큰 병 들었거든요. 무얼 내가 맘으로 내가 좀 알아보겠다 하고 연구하려고 보면 머리가 아찔아찔하게 만들어 놓아요. 그러니 이놈의 머리를 맘대로 씁니까? 아니 이 몸을 맘대로 합니까? 배를 제 맘대로 합니까? 또 요것도 맘대로 못 놀립니다. 그러니 나는 인제 그저 별 수 없이 그저 맘대로 하시오. 맘대로 하시오. 그럴 수밖에 없단 말이요. 그런 물건이 또 강단에 섰수다 야단났어요. 그러니 난 인제는 뭐 망신을 해도 맘대로 하시오. 뜻대로 하시오. 뜻대로 하시오 밖에는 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그저 인제는 뜻대로 하시오 밖에는 다른 거 없어요. 아주 인제 내야 도취가 돼버렸는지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나는 생각을 내 맘대로 할 수가 있습니까? 뭘 먹길 맘대로 할 수가 있습니까? 뭐 그저 인젠 맘대로 하시오 끌고 가시오 난 모르겠수다. 그저 그리고서 인제는 배짱 있게 에이까지 놈의 인젠 할 수 없다 말이야. 그래서 지금 제가 어디든지 따라가야지 할 수 없다. 그럼 같이 가겠소? 같이 안 가겠소? 그럼 내가 앞장서라우? 여러분이 앞장서겠소? 하하하, 그럼 따라갑시다. 인젠 뭐 막다른 골목이요. 할 수 없어요. 그럼 여기서 이번에 이 성회는 내가 인도하는 대로 꼭 따라하겠소. 졸지 말라면 또 졸겠소. 그럼 내가 졸지 않으면 같이 졸지 않아야지요.
내가 울면 같이 울어야지요. 내가 호소하면 같이 호소해야지요. 그래야 날 따라 나와 같이 가는 거지 뭐. 난 이렇게 하는데 이러고서 그 시간 함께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앞에 사람 잡아당기면 뒷사람도 잡아당겨지고 졸랑졸랑 끌려가야 잡아당기는 거지. 잡기를 떡 쥐었다면 말이요. 앞에 사람 예수님이 잡아당기면 내가 잡아당기면 그 힘이 같이 가 잡아당겨야지요. 그래야 이게 한 단체지. 아, 그건 안 끌려가는데 이러고 있다면 그게 단체입니까? 줄 잡았소? 안 잡았소? 안 잡았기에 그렇지. 잡아놨다면 위에서 날 잡아당기면 그러다가 이제 내가 올라가면 증거 마칠 그때 천지진동하리라 올라오라 할 때에 나는 들림받으리. 쑥 같이 올라가요. 그래 여기서 호소할 때 같이 끌리지 않는다면 그건 벌써 한 단체가 아닙니다. 그렇지요. 그러면 이 시간 고만치하고서 우리 한번 끌려봅시다. 잡아당기면 올라가겠나? 못 올라가겠나? 이제 위에서 줄이 내려와요. 내려오는데 이마에 말짱 가서 붙습니다. 이제 뜨거울 사람은 뜨겁게 붙고 식은 사람은 하여간 붙긴 다 붙을 거예요. 이제 붙는데 전부 우리가 여기 보니까 십사만 사천 명은 다 그리스도께만 속했다 그랬거든요. 꼭 속했다고 또 거짓말이 없다 그랬거든요. 흠이 없다 그랬거든요. 몽땅 그렇게 되길 바라고 하자고요. 이거 예수님이 해야지요, 안 돼요. 우리 신랑 예수는 장가가 가고파서 눈먼 소경도 눈뜨게 만들어서 버버리도 말하게 만들어서 폐병쟁이도 고쳐서 절뚝배기도 고쳐서 지렁이 같은 사람도 하작게 만들어서 결혼식을 하고야 말겠답니다. 어디 그 신랑한테 시집들 가겠소? 안 가겠소? 우리 신랑 예수 장가갈 날은 가까웠는데 아내가 없어 야단났답니다. 아내가 꼭 십사만 사천 명이 돼야 된답니다. 하하하하, 무슨 신랑이. 자, 이 시간 우리 신랑한테 한번 합격하자고요. 뭐이나 달라는데 합격해봅시다. 우리 신랑은 달라고만 했으면 다 줘서 데리고 살겠다는 거야. 이거 원 이런 양반이 어디 있느냐 말이야. 이런 양반한테 신부가 못 된다면 폐물이지 그 뭐요? 그래서 이 시간 그 꼭 받아야 돼요. 제발 이 눈 감지 말라고요. 하하, 여길 바라보셔요. 내가 앞장섰어요. 내가 앞장섰습니다. 분명히 앞장섰습니다. 앞장섰기에 나를 통하여 내 입을 통하여 이런 성가가 내려오지 않았소. 나 부르는 대로만 부르라는데 뭐 그래. 인제 꼭 부르셔요.
아멘.